해답은 사회의 품격이다. 지금 우리 사회의 시대정신은 무엇일까? 어느 시대에나 그 시대를 표현하는 시대정신이 있기 마련이다. 그렇다면 대한민국 60, 70년대의 시대정신은 무엇이었을까? 우리도 한번 잘 살아보자는 것, 가난으로부터 탈출해 제대로 된 나라를 만들어보자는 의기투합이 그 시대를 지배하는 시대정신이었다. 그리고 80년대 중반 이후 경제적으로 어느 정도 여유가 생기면서 민주주의에 대한 열망이 시대정신이 되었다. 그래서 과거의 독재와 권위주의를 타파하고자 학생과 시민이 손을 잡고 민주화를 달성함으로써 아시아에서는 1등급 민주국가로 전환되었다. 그런데 민주화 이후 이 시점에서 우리 사회의 시대정신이 무엇인지를 질문했을 때 그에 대해 쉽게 동의할 수 있는 대답을 찾기는 어렵다. 이에 대해서는 여러 의견들이 있는데 우선 민주화 심화론이 있다. 민주주의를 더 강화해야 한다는 것인데 이미 민주적 제도의 틀을 다 갖춘 상태에서 민주주의를 더 강화하면 모든 것이 해결되는 것일까? 더 많은 민주화와 더 많은 참여로 한국이 직면한 많은 문제가 해결될까? 그렇게 되면 텅 빈 국가가 될 수 있다고 경고하는 정치학자들도 있다. 참여의 폭과 범위가 확대될수록 결국 마지막 책임을 질 주체는 사라지기 때문이다. 사공이 많아지는데 배가 어디로 갈지 모른다는 딜레마가 생길 수 있는 것이다. 그렇다면 경제 성장론이 해법일까? 과거의 고도 성장기로 돌아갈 수는 있는 것일까? 성장으로 문제를 풀 수 있었던 시대는 이제 지나갔다. 오히려 묻지마 성장이 낳은 많은 문제들이 우리 사회에 산적해 있다. 게다가 요즘 잘 나가는 기업들의 경우 고용 없는 성장이 태반이다. 기업이 성장하면 할수록 더 많은 기술과 공장을 해외로 이전하는 것이 경쟁력 유지에 도움이 된다. 그래서 전통적인 제조업의 경우 성장하는 기업이 많을수록 국내 산업은 점점 더 공동화가 되기 마련이다. 그런 탈산업화 산업 공동화가 이미 유럽이나 미국에서는 오래전에 시작됐고 그동안 우리가 그 덕을 보았던 것이다. 하지만 이제는 우리가 신흥개발국의 제조업 경쟁력을 빼앗기는 탈산업화의 위험에 직면해 있다. 이제 국내적인 시각만으로는 성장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다. 밖으로 나가야만 한다. 돌이킬 수 없는 성장론을 고집해서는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 민주화도 경제 성장도 대안이 아니라면 지금 이 시대를 이끌어가야 하는 시대 정신은 무엇일까? 서울시립대 총장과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을 지냈던 김진현 선생은 착할 선자를 쓰는 선진국 개념을 말한 바 있는데 나는 이것이 꽤나 타당성이 있다고 생각한다.
여기서 착하다는 것은 약자에 대한 배려나 공정성, 개방성, 규율 등을 뜻한다. 2011년 매일경제신문에서는 이를 선인프라로 지수화해 여러 나라들을 비교했는데 한국은 선인프라가 상당히 떨어지는 것으로 나타났다. 선인프라와 국민소득 간에는 매우 높은 상관관계가 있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선진국이 되지 못한 이유는 성장을 못해서가 아니라 성장을 가능케 하는 선인프라가 약하기 때문이라는 것이다. 이후 하버드 대학의 조셉 나이 교수가 소프트파워라는 개념을 제안해서 세계적으로 유명해졌는데 그것이 바로 선인프라와 같은 개념이다. 그러면 선인프라가 갖춰지지 않았을 때 겪게 되는 대표적인 문제들은 무엇일까? 한마디로 품격 없는 사회의 여러 증상들은 무엇일까? 바로 사회적 합의가 쉽지 않고 타인에 대한 공감력이 부족하며 제도와 법령을 양성하지만 제대로 작동하지 않고 공공의 이익보다는 개인이나 집단의 이익을 우선시하는 공유주의 비극이 만연하는 사회다. 그래서 품격 없는 사회는 갈등이 넘쳐나는 갈등사회, 모두가 화가 난 분노사회가 되는 것이다. 선인프라를 사회학자들은 금융자본이나 인적자본과 구별되는 사회자본이라고 정의하기도 한다. 사회적인 가치가 잘 구현되는 인프라인 것이다.